큐.
샬롬 샬롬 코뿔소 목사입니다. 네, 오늘 필라델피아 국제 알리야 컨퍼런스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 알리야 작전에 대해서 신학 포럼이 열렸습니다. 주최는 이스라엘 신학 포럼 김섭 박사님이 대표로 있는 단체에서 열었고요. 네, 여기 미국에 있는 유대인 그리고 또 미국의 한인교회 그리고 한국에 있는 한인교회 신학자들, 목회자들, 선교사님들, 또 이스라엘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여기는 오미 권사님도 오셨고요. 서른수 목사님과 또 설진구 목사님, 또 김진수 박사님 물론 정원진 박사님, 우리 교회에 늘 오시는 많은 분들이 대거 이곳에 오셨고요. 제가 처음 뵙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뿔소 TV를 시청하고 계셨고 거의 대부분 시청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스라엘을 알리고 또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또 실제로 이스라엘 사역하는데 우리가 그 frontline에 서 있는데요. 이런 현장적 이런 그 사역들을 소개하고 또 알려줌으로써 또 같이 도전받고 또 이끌고 밀어주는 그런 사역이 아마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크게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알리야 사역은 영적 이스라엘 알리야와 또 육적 알리야로 나눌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유대인들이 귀환하는 것, 또 귀환한 유대인들이 예수께로 돌아오는 것, 이 두 가지 사역을 한 날개만으로 불가능하다, 예, 생각하고요. 두 날개 전체를 날아서 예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우리 코뿔소 TV가 하는 프로젝트가 아닌가 싶고, 예, 그래서 많은 교회와 또 많은 성도들이 이 일에 동참하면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원룸맨의 프로젝트가 마지막 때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특전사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요. 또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특별히 필라델피아에 계신 분들은 내일 근교에 계신 분들 뉴저지나 내일 아침 여기 10시부터 제가 오후 저녁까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를 만나기 위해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주저없이 오시고 또 저에게 연락 주시거나 미주 담당 교구장인 루스김 김명자 전사님에게 알려주시면 저하고 소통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필라 안디옥 교회에서 여러분들을 맞을 겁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저와 차도 한잔 하시고 사진도 찍고 기도도 해드리고 그럴 테니까요. 미국에 계신 분들은, 가까이 계신 분들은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특전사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들 기도로 끝까지 승리하시고, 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작전실 기도와 특전사 기도는 멈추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기도하시는 기도 용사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샬롬.